세노? 어디로 갈까? 이쪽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니다. 쿼리 쪽 먹자. 시작하자마자 내려도 되겠네. 쿼리에 저 위에 나는 놈 하나. 쿼리는 없는데 저 하나 나는 놈이 저 집 갈 수도 있겠다. 어그 써볼까? 어? SMK까지? 저 마을에 사람, 있다, 있다, 있다. 봤다. 여기 있죠? 여기 아무도 안 온 듯? 발소리. 이 집 안에 있지 싶다. 아니, 바깥 사운드네. 이것도 컴퓨터입니다. 약간 걷고 멈추고 그런 애들이 좀 컴퓨터일 확률이 높죠. 이건 판별 불가. 저 집인 것 같은데? 컴퓨터네. 뒤에. 아이씨. 저것도 컴퓨터지 싶은데. 샷이 어디서 들어왔지? 이 집인가? 컴퓨터 단속반 갑니다잉. 그러다 내가 단속 당할 수도 있음.
야야, 야. 왜 이래? 확실히 견착을 내가 못 쓰겠구만. 야, 씨. <laughs> 대참사 날 뻔했네. 야, 아. 야, 이거 죽는 건 아니지. 어우씨. 매서웠다. 저 위에 일단은 먹고 생각을 좀 해봅시다. 흰 색깔 대가리 본 것 같은데. 발소리.
안녕하세요.
안녕. 사운드를 다 내고 오면 안 되죠. 씨! 잠깐, 씨! 뭐야, 컴퓨터야? 누구야? 에, 위험하다, 이거. 얘 좀 먹을 거 없나, 얘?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딴 데, 딴 데. 저 앞에서 조심해야 돼. 저 앞에 하나. 뭐야, 안 죽어? 아까 쟤가 쟤인가 보다. 이 집에서 조금 버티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 왜냐면 저기 위에 있는, 컴퓨터인지 인간인지 모르겠다. 구상 또 왜 이래? 구상 또 왜 두 개밖에 없냐 이거. 오케이, 조금만 더 가면 돼. 아, 그럼 차라리 이 집을 먹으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무섭다. 아까 내가 했던 짓처럼 당하지 않을까. 안녕. 문은 안 열려있네. 진통제도 그대로 있네. 아마 없을 확률이 높다. 내가 그럼 이제 발소리를 잘 들어야 돼. 이거 돌아야 되는데. 근데 저기 조심해야 됨. 여기서 총 사운드 들렸음. 어, 발소리 아닌가? 아, 저기 있다. 와, 이게 안 죽어?
붙는다. 아씨, 얘도 다 붙는다. 옆에, 옆에. 쟤랑 쟤랑 붙게 놔둬. 집 들어가면 봤을 텐데. 아, 나 가야 되는 자기장이구나, 나. 아, 이거 하나만 아낄걸. 나 뒤로 빠져서 가야겠다. 어이씨, 잠깐 취소. 저 집에 있거든요. 아, 저 아직 있다, 저기. 아, 이거 푸시 해야 되는데. 아, 여기 뒤에 있는데. 아, 나 저거 없는데, 이제. 저 뒤에 있죠? 아씨, 봤다. 얘 폭 없나? 아씨, 폭 하나 아낄걸. 야, 밑으로 돌았다. 후, 뭐야, 사람 아니야? 폭만 있었으면. 아유, 감사합니다. 성공. 치킨 먹었네요. 쟤 왜 저렇게 보고 있었지? 엄마 왔나? 야, 지금까지 뭐 한 거야? 어? 빨리 안 꺼? <laughs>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던데, 이렇게?